컬처 자기소개 한번.
임팩트! 행정안전부의 지역청년정책 팀장 맡고 있는 이정준이라고 합니다.
주로 어떤 일을?
지역 청년들의 지역 정착과 유입과 지역 청년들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역에 청년들이 많이 필요로 하죠.
일단 청년마을 사업을 저희가 맡고 있는데 지역에서 꿈을 찾고 있는 청년들이 많은 걸 느꼈고
여태까지 청년마을들을 보시면 어떤?
얼굴이 바뀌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의 삶이 얼마나 바뀌었냐, 행복해졌냐. 근데 거기서 보람을 느끼는 것 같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마중물.
바로 맞습니다.
자생력을 가지려면 좀 어떤 게?
일단은 행정안전부가 잘해야 되고요. 이들이 지치지 않고 이들이 자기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게 판만 깔아주는 역할만 잘 해도
꿈꾸시는 대한민국의 로컬의 모습.
지역에서도 행복할 수 있고 지역이 청년의 미래고 청년의 꿈은 지역이 있다. 이렇게 인식이 바뀌는 게 제가 생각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컬처 <laughs> 감사합니다.
임팩트!
감사합니다.